네, 안녕하세요. 피부의 모든 것 피부과 전문의 주재성입니다.
피부에 모든 거 준비하신 거예요?
<laughs> 네, 준비했습니다. <laughs> 음, 근무하고 있는 병원이 색소 치료를 많이 하는 병원이다 보기 때문에 여름철인데 이걸 해도 되냐 이런 질문들이나 궁금증이 굉장히 많으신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하면 안 된다, 이건 절대 아니고요.
피부과 진료는 좀 피한다 이런 얘기를 제가
좀 더 주의가 필요한 경우가 있다, 이게 결론이 되겠습니다. 계절과 크게 상관이 없다는 논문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큰 다섯 개 병원, 삼성아산, 서울대 세브란스, 한양대.
우리나라에서 한 연구라서 좀 더 의미가 깊은 거예요.
어, 그렇죠. 맞죠. 네, 맞죠.
우리나라만큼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도 잘 없으니까.
물론 이제 그 연구가 그 계절 하나만 본 건 아니고, 검버섯 치료도 어쨌든 피부를 벗겨내는 고출력 치료니까 색소 침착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데 그게 어떤 게 영향을 주느냐, 그걸 다룬 논문이었어요. 그 중에 이제 계절적인 것도 따져봤는데 봄에 하신 분, 여름에 하신 분, 뭐 겨울, 가을에 하신 분들 다 비교했을 때 계절이 뭐 유의미하게 영향을 주진 않았다라고 이제 결론을 냈거든요. 그런 과학적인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름철이랑 이제 관련되는 그런 주의사항은 결국 햇빛, 자외선인데, 자외선을 한번 이제 간략히 알아보면 크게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A, B, C. 실질적으로 이제 자외선 C는 오존층에서 다 흡수가 되고 결국 저희한테 영향을 끼치는 거는 A랑 B 이제 두 종류입니다. 그 두 종류를 좀 잘 피해줘야 햇빛으로 인해 생기는 뭐 피부암이나 피부가 노화되는 그런 과정을 좀 예방할 수 있는 게 되겠습니다.
그럼 선크림으로 A, B 둘 다 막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선크림으로 A, B 둘 다 막을 수 있고, C는 또 굉장히 에너지가 너무 센 녀석이라서 실제로 피부에 들어오면 너무 위험합니다. 궤양도 일으킬 수도 있고 뭐 백내장도 일으킬 수도 있고 위험합니다.
그렇게 센데 다 오존층에서 흡수가 돼요?
네.
A랑 B가 더 센 거 아니에요?
아, 그게 그 파장의 길이에 따라서 C가 제일 짧거든요. A 쪽으로 갈수록 파장은 길이는 길어져요.
짧고 굵은 녀석과 얇고 긴 녀석.
맞아요. A는 맞습니다. 그래서 C를 많이 쓰는 게 급식소 가면 컵 들어있는 거, 자외선 살균 램프, 그런 쪽에 C를 많이 씁니다.
A랑 B 같은 경우에 좀 많이 맞으면은
네. 둘 다 햇빛으로 인한 화상을 일으킬 수 있고, 너무 태닝을 한 번에 많이 받으면 이렇게 뻘겋게 데이는 그런 화상 일으킬 수 있고, B 같은 경우에는 피부 이제 표피에 작용해서 피부암을 일으킬 수도 있고, A는 좀 더 파장이 길어서 좀 더 피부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가 노화되는 그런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 돈 짤 중에 선크림 안 발라서 많이 늙은 연예인 기무라 타쿠야, 뭐 진짜 그 정도로 영향 큰 거예요.
네네. 네. 아, 네. 어, 큽니다, 큽니다. 현실적으로는 가장 큰 게 땀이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그럼 솔직히 되게 관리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얼굴에 간단 점을 떼도 새살이 돋을 때까지 듀오덤 패치나 연고를 잘 발라줘야 되는데 여름철에 힘들어요. 붙여도 땀 나니까 또 떨어지고, 땀 때문에 또 이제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연고 바르기도 힘들고, 그리고 또 하나는 온도가 이제 일 도 올라가면 피지 분비도 일 퍼센트 같이 올라가거든요. 모공에 피지가 팡팡 터지니까 자외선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좀 까다로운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사우나 갔다 오면은 피부 좋아진다고 하는데 피지가 많이 분비가 돼서 이렇게 빠져가지고 좀 좋아하신다는 그런.
네. 아, 사우나 갔다 오면 그렇죠. 네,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일부분은. <laughs> 뭐 피지 분비가 늘어나서 배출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피지 분비가 갑자기 또 늘어난 거기 때문에 여드름이 심한 분들은 오히려 여드름이 악화될 수도 있고, 사우나 갔다 와서 피부가 좋아진 거는 사실 사우나 자체보다는 목욕을 깨끗하게 해서 <laughs> 피부 겉에 쌓여있던 그런 노폐물들이 걷어진 것 같아요. 네. 피부과 가시면 다 주의사항 같은 걸 종이를 받으실 건데 일주일 동안 사우나, 뭐 찜질, 수영은 하지 마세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어요. 물이 자꾸 닿는 거, 자꾸 닿으면 이제 살이 재생되는데 좋지 않으니까 그럼 자연스럽게 뭐 색소 침착이나 흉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주의를 해야 되는데, 여름철에는 그런 걸 안 하더라도 습도가 굉장히 높고 땀이 많이 나니까 좀 더 관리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건 맞습니다. 결국 여름철에 주의해야 되는 거는 관리할 때 더 신경을 써야 되는 시술을 주의해야 되는 건데, 그런 시술은 딱지가 생기는, 쉽게 말하면 뭘 벗겨내는 고출력에 해당하는 이제 레이저 치료가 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보면은 레이저 토닝 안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음. 사실 토닝은 뭐 예전부터 뭐 그런 속설이 있어요. 토닝을 자주 하면 뭐 피부가 얇아진다, 피부가 민감해진다 이런 말이 있는데, 토닝이라는 게 정확하게 이제 레이저 중에서도 천육십사 나노미터라는 파장을 이용하는 레이저 기구를 이용해서 딱지가 생기지 않고 피부 결이나 이런 색소를 좀 이렇게 좋아지게 하는 그런 시술을 토닝이라고 하는데, 파장이 좀 길어서 피부 밑에까지 들어가거든요. 피부 밑에 있는 그런 멜라닌 색소의 밀도를 줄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휘핑크림 올라가는 음료 있잖아요.
네.
위에는 안 망치고 밑에만 뜯어서 섞는 그런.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느낌. 사실 그러니까 여름철에도 상관없는 거예요. 피부 장벽은 건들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사실 토닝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또 달라요. 레이저 입력하는 세기도 계절에 맞게 조절하는 방법도 있고, 피부랑 이렇게 레이저랑 닿는 그 거리, 얘를 이렇게 띄워서 하면은 돋보기 예전에 이렇게 하면 햇빛 모아지듯이 같은 세기도 에너지가 더 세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리로도 조절할 수 있고, 얼굴 전체 기준으로 뭐 어디 부위는 좀 더 약하게 들어가느냐 이런 게 다 세밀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런 거를 맞춤형으로 세밀하게 하면은 여름철에도 추천하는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갖고 있는 색소 질환이 여름철 햇빛을 많이 받으면 더 진해져요. 기미가 더 진해지고 잡티가 더 진해지고 흑자가 더 진해지는데, 그런 거를 토닝을 계속 받으면 어쨌든 휘핑크림 <laughs> 그대로 있고 안에 있는 색소가 점점 줄어드니까 피부가 밝아지는 효과가 있죠. 그리고 토닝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피부가 얇아지지 않아요. 우리 피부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정말 이렇게 체계적으로 움직이는 녀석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히려 이제 그 여름철에 색소가 너무 진해졌는데 화장으로 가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게 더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그걸로 인해서 접촉 피부염이 더 생길 수도 있고, 저는 오히려 토닝을 올바르게, 그러니까 올바른 토닝을 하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결코 위험하지 않다. 휘핑크림은 살아있다. <laughs> 네.
<laughs>
여름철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일단 반팔 입고 반바지 입고, 그래서 뭐 노출되는 부위가 좀 신경이 쓰이면은 제모 레이저가 있겠고, 여성분들은 뭐 승모근이나 종아리에 보톡스 주사를 맞아서 근육을 좀 이렇게 수축시키는 그런 것도 추천드릴 수 있고, 땀이랑 관련된 거, 다한증. 땀이 많으신 분들은 여름철 되면 땀이 더 터져서 뭐 겨드랑이, 뭐 손바닥 근데 굉장히 땀이 많이 나거든요. 그럴 때 보톡스 주사 한번 맞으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보톡스가 그 근손실 주사잖아요.
아, 네. <laughs> 그래서 네.
근육을 어쨌든 없애는 거니까 열심히
아, 네네네네. 다한증에서 이제 보톡스 주사, 주사를 해서 이제 땀 분비가 줄어드는 원리는 근손실을 해서 그런 건 아니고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들이 막 분비되면서 땀 분비가 늘어나요. 아세틸콜린이라는 그 물질이 작용하는 거를 막아주기 때문에 겨드랑이 땀 주사, 손바닥 땀 주사를 맞은다 그래서 근손실되는 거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뭐 약간 깊이가 좀 깊게 들어가거나 하면은 일시적으로 손 악력이라든지 팔을 들어올릴 때 약간의 뭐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겠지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중량이 떨어지진 않는다.
아, 중량은 떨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땀이 덜 나니까 자신 있게 더 들어올릴 수 <laughs> 자신 있게 들어올 수. 근데 이제 승모근 근육 주사는 맞으면 힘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승모근 주사는 사실 그런 외적인 미적인 용도도 있지만 편두통이 심한 분들도 승모근 주사를 맞으면 도움이 돼요. 여기가 이제 빳빳하게 경직돼 있으면 두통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것도 개선은 됩니다. 근데 중량은 떨어지죠, 승모근 주사. <laughs> 제모 레이저는 굉장히 좋은 치료 중 하나라고 봐요. 특히 어떤 분들이 좋냐면 성인이 됐는데도 모낭염이 자꾸 나고 뭐 여드름이 많이 나는 분들은 여름철에 심해지거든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온도가 일 도 올라가면 피지 분비도 일 퍼센트 늘어나니까 결국 그 피지선이 늘어나는 부위가 이 털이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 피지선이 있어서 여드름이 악화되는 거라서 제모 레이저를 통해서 이 털을 날려주면 같이 피지선도 줄어들어서 여드름이나 모낭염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특히 뭐 남성분들 면도하면은 모낭염 생기고 트러블 하는 분들은 추천을 많이 드려요. 저도 지금 받고 있어요, 제모 레이저.
직접 하시진 않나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하면 너무 제가 아파서 살살할까봐 같이 근무하고 계신 선생님한테 부탁드려서 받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근데 그렇게 아프다고 저도 주변에서.
아파요, 진짜 아파요. 저도 제가 하기 전까지는 그 할 때 조금 따갑습니다 이렇게 하고 했는데 저 받고 나서는 조금이라고 안 하고 아픕니다 하고 <laughs> 진짜 아픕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름철에 뭐 주의해야 될 시술, 그 이유 같은 것들을 살펴보았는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딱지가 생기는 시술을 하지 말아야 된다, 절대 하면 안 된다, 이건 아니고 좀 더 주의가 필요하다. 간단하게 뭐 가을, 겨울, 봄이라 해서 에이씨 나 관리도 안 해, 뭐 아무것도 안 발라, 이게 아니잖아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듀오덤 잘 붙이고 선크림 잘 바르고 하듯이 여름철에도 마찬가지 똑같이 그렇게 주의를 하는 건데, 단지 자외선이 세기가 세고 땀이 많이 나니까 조금 더 주의에 신경을 써야 된다. 그리고 뭐 토닝이나 이런 거는 오히려 저는 추천해드린 시술이고, 관리만 잘하고 주의만 잘하면 얼마든지 마음 놓고 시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